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로 우리가 그런 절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절기라고 하죠. 사실 이렇게 교회의 절기로 말씀을 전하는 게 좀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로서, 목회자로서 약간 좀 부담이 됩니다. 그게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요. 하나는 참 교회 절기를 가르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아, 교회가 왜 어떤 이유에서 이 절기를 가르쳐야 하는지 그런 역사적인 배경을 설명해야 하기 때문에 많이 어렵고요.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그 절기가 또 예수 그리스도를 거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거쳐서 어떠한 의미가 우리에게 또 예수 그리스도를 거침을 통해서 전달이 되는지 그러한 것들도 또 많은 부연 설명들이 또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 교회가 왜 이러한 강조점을 두어서 교회 절기를 매년마다 지키는지 이런 설명들을 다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모든 세 가지 이유에서 많은 것들을 가르쳐야 한다는, 또 이야기해줘야만 한다는 그런 부담이 있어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 보면서 이런 생각했을 거예요. 아휴 그래 또 감사 강조하겠지? 그래 감사해 끝! 이게 아니라 여러분 그냥 감사를 강조하기 때문에 감, 감사해야 하기 때문에 감사하자라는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이 감사를 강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좀 같이 상고하면서 여기에 담겨있는 깊은 의미, 그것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찾으시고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죠. 예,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어떤 얘기냐면, 야, 너 감사 안 해? 나한테 감사해야지 당연히. 하나님이 마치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주시고 나서 감사함을 약간 <laughs> 원하셔서 일부러 그렇게 절기까지 만들어서 하는 것이다. 또는 이런 친구들도 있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아, 이렇게 감사한다는 것을 또 만들어서 교회에서 마치 헌금을 받아내려고, 마치 재정적인 충당을 위해서 절기가 있는 것이라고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제가 나중에 아, 구월이나 팔월 달에 한 번 더 재정에 관한 것을 아, 설교로 다루려고 합니다. 예, 많은 친구들이 저번에 물었었어요. 재정에 대한 것을 물었었는데 한 번 더 재정에 관한 것은 또 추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요한 것은 사람이 절대 인간적으로 이러한 절기를 말한 게 역사적으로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역사를 아는 것이 중요해요. 성경적인 역사를 아는 것이 중요한데 사실 이런 절기들의 유래라고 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절기를 제정하셨고 그러한 제정함 속에 깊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교회는 지켜오는 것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구약의 삼 대 절기라고 합니다. 구약의 삼 대 절기라고 하면 세 개가 있어요. 무엇일까요? 네, 유월절이 있습니다. 유월절, 무교절도 여기 넣을 수 있겠죠. 또 이 맥추절, 네, 맥추절은 오늘 다룰 내용이고요. 또 초막절이 있어요. 이렇게 세 개를 삼 대 절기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초막절은 전에 느헤미야 설교 시리즈 때 우리가 울지 말고 단 것을 먹으라 라는 목사님의 설교 때 잠깐 다룬 적이 있어요. 예, 그 어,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나서 회개하고 또 대속죄를 지킨 이후에 그 달 일곱째 달 십오 일에 여호수아 이래로부터 잘 지켜지지 않았던 절기인 초막절을 지켰다라는 것을 목사님 잠깐 아주 간략하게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네, 유대인들이 삼 대 절기, 구약의 삼 대 절기로 지킬 만큼 맥추절은 아주 중요한 절기죠. 그리고 또 오늘 읽진 않았지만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이 절에도 나오고 신명기 십육 장 십 절에도 나오고 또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도 나올 만큼 그냥 오늘 본문에만 나온 절기가 아니고 곳곳에서 계속해서 강조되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절기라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도 사실 오늘 이 맥추 감사주일은 매우 중요한 절기이고 또 교회에서 지키는 감사 예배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그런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좀 생소하지 않습니까? 맥추. 네, 발음 잘 하셔야 됩니다. 맥추예요. <laughs> 네, 맥추절은 이 보리 맥의 가을 추겠죠. 그래서 이 말 그대로 농경문화 시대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살으셨다면 덜 생소하셨을 건데 우리가 아, 좀 어색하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유대 절기에서는 또 농경문화 이 사회에서는 어, 되게 익숙한 거예요. 우리가 근데 여기 보시면 뭐 이른 비, 늦은 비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고 왜 저쪽에서는 추수를 했는데 한 번 더 추수를 하지? 네. <laughs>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좀 생소하실 거예요. 네, 이렇게 절기 예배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어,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더 설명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맥추절 하면 우리가 한국교회에서는 칠월 첫째 주에 우리가 이렇게 기념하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역사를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유대력에 여기 보시면 여기 니산 아빕월이라고 찾으셨나요? 오늘날로 삼, 사월에 해당됩니다. 여기 보시면 그 해에 처음으로 곡물을 얻는 때가 바로 이 니산월이에요. 이때 처음으로 하나님께 곡물을 드리는 것이 바로 이 초실절, 초실절이라고 하고요. 처음으로 곡물의 그 초실절을, 소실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그렇게 감사합니다라고 드리는 것이 이 초실절이라고 해요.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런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아유, 난 그때 사람이 아니야 라고 그냥, 어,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거룩한 상상력을 동원하셔서, 아, 내가 그때 살았더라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반응했을까라는 그런 상상력을 좀 동원하셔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농경시대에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신다는 의미를 생각해 보셨습니까? 이 먹을 것, 땅에서 열심히 이렇게 밭을 일구어서 곡식이 난다. 예, 열매가 난다. 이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할 일이었을 거예요. 만약 당시에 여러분들이 <laughs> 그 당시에 사람들이었다면 아마 모르긴 몰라도 여러분 농기구를 들고 막 하나님 앞에서 막 얼쑤얼쑤 이렇게 춤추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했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더 이걸 좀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여기 유대를 보면은 어, 절기를 좀 보면은 아까 삼, 사월, 예, 삼월 이후에 보면 우리 달력으로는 이제 오, 유월을 한번 볼게요. 예, 여기 유대력으로는 삼월인데 예, 우리 달력으로는 오, 유월을 보시면 이때도 한 번 더 곡물을 주시는, 아, 그렇게 해서 곡물을 한 번 더 얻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맥추절, 예, 맥추절이 있어요. 그래서 사십구 일 뒤에 다시 곡식을 주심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해서 이것을 맥추절 또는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맥추절, 칠칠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초실절과 맥추절, 칠칠절은 다른 절기입니다. 엄연하게 보면은 다릅니다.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신명기 말씀과 또 이 출애굽기 말씀을 좀 비교하면서 아, 여기 단어들이 좀 달, 다르게 쓰인 것 같아요. 열매에 대한 지칭하는 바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해서 보리와 밀을 구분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해요. 아, 그러면 여기 여러분 이 절기가 다른 것을 지칭하고 그렇게 봐야 하는지, 아, 여러분들 좀 갑자기 또 막 헷갈리기 <laughs> 시작하실 거예요. 일단 한번 좀 재밌게 한번 다 여러분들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보리와 밀의 차이를 아십니까? 여기에서 어느 것이 보리고 어느 것이 밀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어렵죠? <laughs> 네, 어, 여기가 보리고 여기가 밀입니다. 네, 저도 농경 시대의 어떤 그런 밭을 일구는 사람이 아니었, 아니었었던지라 잘 저도 잘 몰랐어요. 그런데 어, 확실히 보리와 밀은 다르죠. 어, 우리나라에서도 여러분들 어, 좀 재미있는 게임이라고 하면 옛날에 어른들이 했던 게임들이 추억의 게임이 있어요. 뭘까요? 예, 보리쌀 게임이 있어요. 예, 보리와 쌀은 다르죠. 네, 다릅니다. 예, 뭐 쌀은 매우 비싼 곡물이었고 보리는 그에 비해서 조금 덜 비싼 곡물이었죠. 그렇지만 둘 다 아주 중요한 곡물이었죠. 그래서 옛날에 우리 보릿고개라고 하죠. 보릿고개 넘어가면 그 해도 그래도 다행히 먹을 것을 먹으면서 생명을 연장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지날 때 보릿고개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근데 우리는 그런 농경 문화가 아닌지라 지금은 이런 말들 자체가 생소합니다. 목사님이 이 보리와 밀에 대한 차이를 두어서 또 여기 일월, 유대력으로 일월과 삼월의 차이를 말하면서 이 절기가 다른 절기를 말한다. 성경 안에서, 특별히 모세오경 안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을 이야기를 하다가 잠깐 곁길로 샜어요. 왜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하냐면, 우리가 중요한 것은 아, 여기 초실절 또 맥추절, 칠칠절에 가지고 있는 동일한 의미는 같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성경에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보면 초실절과 이 맥추절, 칠칠절을 같은 의미로 놓고 이해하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뭐 그렇게 보리와 밀이냐 뭐 이런 거에 여러분들이 너무 신경 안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이것이 담고 있는 그런 의미겠죠. 어, 왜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절기들을 말씀하시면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이 절기를 지키라고 명했을까? 네, 여러분들에게도 질문해 보셔야 합니다. 이 초실절, 맥추 칠칠절, 음, 여기 안에 담겨있는 의미가 있어요. 무엇이냐면 곡식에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거예요. 네, 곡식에 처음 난 것. 여러분, 이 고백이야말로 우리가 지금도 지켜야 하고, 지금 오늘 이렇게 맥추감사주일로 들으면서 예배 드리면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보아야 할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것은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로 계속 사용되어 왔어요. 여러분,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이것은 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라는 고백이에요. 내 모든 처음 것, 그러니까 내 모든 생명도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라는 아주 엄숙한 고백이고, 모든 것이 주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분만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라는 고백을 함께 모여서 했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러한 고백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이렇게 보리, 맥추 하니까 생각나는 여러 인물들도 있어요. 우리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이야기만 해보려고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어, 솔로몬 이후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진 이후에 실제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 절기를 어떻게 했냐면 이스라엘 남자, 그 백성들이 이 첫 곡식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함께 모여서 그렇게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절기 자체를 지키기 위한 절기로 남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치 이 절기를 안 지키면 안 되는 것처럼 인간적으로 절기를 만들어낸 것도 더더욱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해요. 다른 이단들, 하나님의 교회 같은 이단들은 이런 구약의 절기들을 꼭 지켜야 한다고 말을 하죠. 아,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모든 절기를 비롯하여 모든 율법의 마침이자 완성이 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다라고 말씀하셨죠. 실제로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 정말 놀랍게도 이 맥추절 때 예수님께서 보내신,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신 그 성령 하나님이 이 땅에 강림하시죠. 그것을 우리가 성령 강림절, 그래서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아, 참 놀랍습니다. 그래서 맥추절 다음에 이제 오순절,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을 같은 이 그룹으로 이렇게 이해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우리가 할 수 있고요. 음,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냐면 처음 난 것을 고백하는, 드리는 것을, 드림을 통해서 고백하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목사님이 짧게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성경 지식을 전했어요. 그리고 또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여러 가지 역사들을 또 잠깐 간략하게 나눴어요. 네, 여러분들이 그러한 지식적인 흡수도 중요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에게 한번 묻고 싶어요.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드릴, 여러분들이 드릴 그런 보리, 밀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의 그런 처음 난 것의 고백, 처음으로 드릴 수 있는 그런 고백들은 무엇입니까? 어려우신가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께 내가 오늘도 이렇게 함께 모여서 맥추감사주일로 예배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릴 그 고백은 무엇입니까? 예, 헌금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물질의 어떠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예배 드리면서 여러분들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여러분들만의 하나님께 드릴 감사의 고백은 무엇이냐는 거예요. 시편 백삼십육 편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네, 새벽 예배 때 목사님 이 말씀을 듣는데 마음이 찡했어요.
생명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우리가 경작하여서 곡식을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거예요. 경작할 그때는 몰라요. 그렇죠? 열심히 땀을 흘려서 수고를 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네, 감사하게도 그 곡식의 열매를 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정말 다 담아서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렇습니다. 첫 곡물을 드린다는 이 고백은 적어도 이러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감사가 절대 아니에요. 아, 나는 하나님이 이렇게 윤택하게 하셨어, 풍성하게 하셨어, 배부르게 하셨어요. 그렇게 하고 뭐예요? 가로하고 쟤네들은 굶어 죽는데 나는 살게 하셨어. 이러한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셨고, 이것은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감사의 아주 기본적인 감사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 그렇구나. 우리 모두를 살게 하셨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 고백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 고백이 여러분들 삶에 있으십니까? 오늘 여러분들 입속에 그 감사의 고백이 나오시고 계십니까? 그런 고백이, 공통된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물을 거예요. 야, 지금 이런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정신없고 혼란스러운 때 이럴 때 감사한다고? 야, 너 뭐 머리가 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네, 그런데 우린 감사할 수 있어요. 이 처음 난 것을 고백하는 이 감사. 예. 그래서 여러분, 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죠. 예, 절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매일매일 해야 할 이 감사의 고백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입니다. 되새기는 것입니다. 예전부터 그렇게 신앙의 선배들이 지켜왔던 이 감사의 의미, 하나님께서 제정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유익을 주신 이 감사의 의미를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감사의 고백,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물을 때, 너 정말 감사하냐? 야, 뭐가 그렇게 감사하냐? 아직도 감사할 것이 있냐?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반문할 때 우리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 why not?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짧게나마 우리 출애굽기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주님, 처음 난 것을 드리는 이 고백, 모든 것이 주님께 속해 있음을 고백하며 모든 생명과 모든 호흡의 아주 기본적인 그러한 고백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계신다는 것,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신다는 이 고백이 오늘 나의 입술에, 나의 마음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다시 한번 절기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러한 첫 열매를, 첫 곡식을 드리는 이러한 고백, 정말 깊은 고백이 우리의 마음에 가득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이 마음을 받아 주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한 주도 그렇게 살아야 할 것을 믿습니다. 주님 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